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장민호 가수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공급하는 장민호 채널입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장민호와 김연아가 함께 자선활동을 하고 있다. 엠씨 김성주, 정말 아름다운 커플. 김연아가 장민호에게 고백. 그는 따뜻하고 친절한 사람입니다. 무슨 일이에요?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김치의 땅, 열 살 때 괄목할 만한 운동으로 나라의 자랑으로 꼽히는 이십팔 세 소녀가 있다. 김연아입니다. 김연아의 눈부신 활약으로 대한민국은 자동으로 국보가 됐다. 어린 나이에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희대의 운동선수 김연아는 국민요정이라는 별명도 얻었다. 김연아는 재능 외에도 황금 같은 마음과 몇 안 되는 운동선수의 사랑스러운 얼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연아라는 이름은 스포츠 분야에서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삼성, 현대, 대한항공 등 대형 국영 브랜드의 얼굴이 되었을 때 한국 유명 아티스트들에게 만만치 않은 라이벌이기도 하다. 김연아 역시 여기에 그치지 않고 자선활동의 선구자 스포츠 스타로 수백만 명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김연아는 정기적으로 개인 수입을 사용하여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의 자선기금을 조성합니다. 그리고 최근 김연아와 장민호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성금 모금 행사에 참석했다. 재능 있는 부부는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습니다. 심지어 엠씨 김성주도 너무 아름다운 커플이다라고 말했다. 엠씨 김성주도 실제 연애를 하게 된다면 결혼식 엠씨를 하고 싶다고 말했다. 김연아도 장민호에 대한 감상을 전했습니다. 그는 따뜻하고 친절한 사람입니다. 더 많은 자선 활동을 하도록 영감을 준 사람은 장민호였습니다. 그는 가수이기도 하지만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좋은 본보기이기도 하다. 장민호는 겸손하며 김준하에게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음 최신 뉴스에서 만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장민호에 대한 최신 최신 뉴스를 업데이트하려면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항상 장민호를 응원하고 동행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첫 단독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는 장민호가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장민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전국 투어 첫 단독 콘서트 드라마 서울, 부산, 대구, 인천, 울산, 성남, 창원만이 행복했어요. 좋은 날 좋은 순간 우리 또 함께해요. 해시태그 곧 좋은 날 올 거예요. 해시태그 힘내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객석을 꽉 채운 관객들을 뒤로하고 무대에 앉은 장민호가 카메라를 응시하며 미소를 짓고 있는 사진이다. 장민호는 지난 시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서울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데뷔 이십사 년 만에 첫 단독 콘서트 드라마를 개최했다. 서울 콘서트 티켓팅은 오픈과 동시에 매진을 기록한 데 이어 지난 이십삼 일 진행된 추가 회차분 예매 역시 매진을 기록하며 뜨거운 티켓 파워를 입증했다.
이 공연에는 깜짝 게스트들이 등장해 관객들의 놀라움을 자아냈다. 십오일 권인하를 시작으로 십육일 정동원, 십칠일 영탁이 지원 사격에 나서 무대를 더욱 알차게 만들었다. 장민호는 애절한 보이스로 좌중을 압도했고 역전 인생, 가난한 남자, 익십 안 익십을 선보이며 신나는 분위기로 공연의 열기를 끌어올렸다. 이어 장민호는 첫 단독 콘서트를 통해 팬들을 만나는 뜻깊은 자리인 만큼 공연장을 찾아준 관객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